지난 사월 평창 진부지역 대표 도량으로 거듭나기 위해 법당 증축에 나선 천태종 진강사가 두 달 반 만에 대들보를 올렸습니다. 진부 진강사는 칠월 삼일 오전 열한 시 경내에서 법당 증축 상량식을 봉행했습니다.
진강사
총무부장 월도스님의 사회로 진행된 상량식에는 도용 종정예하를 비롯해 총무원장 춘광스님, 종회의장 문덕스님 등 사부대중 천여 명이 동참했습니다.
법요식을 봉행하겠습니다.
이날 도용 종정예하는 무량한 세월 동안 인간의 몸 받기 힘들고 바른 법 만나기는 그보다 더 어려워라. 이 자리 사부대중 귀한 인연 결실 맺어 도량에 함께하니 참으로 기쁘구나. 부처님 지혜 자비 구름처럼 일어나니 감로의 비는 대지를 가득 적시네. 지극정성 하나 되어 법의 기둥 세우나니 이룩되는 자비도량 소리 높여 찬탄하라고 상량법어를 내렸습니다.
아주 오늘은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어 총무원장 춘광스님은 치사에서 불사 중 으뜸가는 것은 법당과 부처님을 조성하고 장엄하는 것이다.
법당 상량법회에 불조의 명과 진부 땅에 살려 진강사를 이루었습니다.
그 이유는 도량을 인연으로 수많은 중생이 불법에 귀의하고 해탈지견의 공덕을 쌓기 때문이라며 부처님께서는 풀 한 포기를 들어보이시고 이미 여기에 하나의 도량이 세워졌다고 하셨다. 간절한 마음과 커다란 원력이 있는 자리는 어디든 도량이 되는 것이고 그 인연을 통해 일체 중생이 발보리심에 귀한 인연을 얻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진강사가 지난 사십오 년 동안 보다 많은 중생들이 의지하는 좋은 인연의 터전이 되어왔기에 앞으로도 더 많은 인연이 모이고 또 모일 것입니다. 남은 공사 일정에도 여법하고 원만하게 진행되어서 아름답고 장엄한 법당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원을 드립니다.
진강사 대법당의 상량식을 올리는 날입니다.
이에 앞서 주지 상명스님은 개회사를 통해
이 자리를 빌어 깊은 존경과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큰 기둥이 없으면 건물이 지탱할 수 없고 작은 서까래가 없으면 기와를 올릴 수 없다. 마찬가지로 불자님들의 크고 작은 정성이 불사를 이루게 한다면서 상량식을 기점으로 모든 신도님들은 더욱 화합하고 단결해 불사가 원만히 회향되는 그날까지 더욱 정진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오늘 이 상량식을 기반으로 해서 진강사의 모든 신도님들은 더욱 화합하고 단결해야 합니다.
법당의 건립불사가 원만히 회향되는 그날까지 더욱더 정진해야 합니다. 천태일승묘법의 가르침을 널리 펼쳐나가는 열린 수행도량으로서 더욱 발전시켜야 합니다.
진강사 법당 증축불사는 기존 일 층 건물을 전통 목조 방식에 이 층으로 확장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낙성은 내년 가을로 예정돼 있습니다.